올라고 하는데?
사고에 미연에 방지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난 알아요, 난 알아요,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나를 떠나버려야.
하나도 둘도 아닌 우리 셋이라네. 하나도 둘도
자, 우리 집 1번 선수 12살 주시경 어린이. 내성적인가 했더니 어느새 또 활달. 애들은 크면서 12번도 더 변한다더니 알록달록 자신만의 색깔을 잘 찾아가고 있는 중이죠.
하나도 둘도 아닌 셋씩이나.
2번 주소영, 10살. 요즘 애들은 뭐든 빠르다고 하던데 요 깜찍한 꼬마 아가씨가 벌써 사춘기인가 봐요, 글쎄. 3번 주소희, 천방지축 씩씩한 6살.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는 소희는 드디어 올해 언니들이 다니는 초등학교 병설유치원에 입학했어요. 아침이면 현관 앞 엘리베이터는 가방을 둘러맨 채 등교를 서두르는 1, 2, 3번 어린이들로 꽉 찬답니다. 그리고 요요, 바로 요 귀염둥이가 우리 집 막내 4번 주소정. 엄마 아빠 그리고 새 언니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오늘도 열심히 쑥쑥 잘 자라고 있죠. 하나도 둘도 셋도 아닌 우린 넷이라네. 창원시 의창구 동읍 우리 집 행복도 기쁨도 4배 더 풍성하길 응원할게요.
이거 잘 보세요. 요거는 물까치고요. 요거는 때까치래요.
어머머, 까치도 물까치, 때까치가 있니? 근데 넌 그걸 어떻게 알아?
왜 몰라요? 학교에서 맨날 보는데. 아, 봤으니까 이렇게 잘 그렸잖아요.
어머어머, 이걸 다 애들이 직접 그렸답니다. 전교생 84, 진주시 정촌면에 위치한 관봉초등학교의 5학년 15, 6학년 10명의 어린이들이 그 주인공.
학교에서 볼 수 있는 식물, 동식물들을 직접 관찰하고 그것을 아이들이 직접 손으로 그려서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한 명이 한 두세 종을 그렸거든요. 한 30종 이상 정도 됩니다. 그걸 가지고 그리고 학생들이 자연 공부나 다양한 공부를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번 도감 작업 후 아이들은 새 전문가가 다 됐습니다. 체육시간 열심히 뜀박질을 하다가도
저기 저거 맷비둘기 아니야? 글쎄, 내가 볼 때 저건 말이지.
이런 대화를 곧잘 나눈다고 하는데요. 가장 큰 성과는 자연을 사랑하게 됐다는 것. 자연과 함께 행복한 경험을 한 아이들만이 그 가치를 알 수 있다는 오광석 선생님의 교육 철학 덕분입니다.
여기서 다루지 못했던 그 종들, 그래서 그 젖먹이 동물들이 하나도 없거든요. 우리 학교 둘레에 지금 너구리가 살고 있고 고라니가 논에서 먹이 활동하는 모습도 보이고 그 멧돼지도 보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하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그 나비나 잠자리 또 풀 종류는 많이 못했었거든요. 이런 것들을 계속 추가해서 2년, 3년, 4년 이렇게 모아가지고 종합본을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좋은 선생님 한 분이 행복한 아이 수백 명을 키웁니다. 행복한 광본초등학교 아이들 손끝에서 나온 동물, 식물, 곤충 도감. 계속 기대해봐도 좋겠죠? 공부 아니면 폰, 아니면 게임밖에 모르는 요즘 아이들. 얘들아, 놀자, 놀아. 그래도 아니 뭘 어떻게 놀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김해 장유 내덕동에는 제대로 잘 노는 법을 가르치는 놀이문화 교육공동체 협동조합 놀라잡이가 문을 열었습니다. 놀라잡이, 놀이 길잡이쯤 되겠죠? 쌍이육, 저포놀이, 고누놀이, 승경도. 이름도 생소한 전통놀이를 통해서 친구뿐 아니라 엄마 아빠와 어울려 신나게 소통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교육청과 도서관에서 선생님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행된 수업을 들은 분들이 다시 놀이마을의 학교 선생님으로서는 결실을 맺기도 했습니다. 얘들아, 이제 따뜻하고 날도 좋은데 나와서 우리 신나게 함께 놀아보자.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나태주 시인은 풀꽃을 그렇게 노래했지만 자세히 오래 봐야 이쁜 건 이 다육도 마찬가지랍니다. 언뜻 보면 이게 무슨 멋인가 싶지만 찬찬히 들여다보고 있노라면 올망졸망 제법 깜찍한 게 귀엽죠? 다양한 다육 품종을 활용해 재미있는 작품을 완성시키는 다육 아트 전시회가 합천군 영상 테마파크 청와대 세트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달 3월 31일까지 한국 다육 아트협회 작가 15명이 참여한 200여 점의 작품을 감상할 수가 있는데요. 자세히 오래 들여다보면서 완연한 봄의 싱그러운 정취를 마음껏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이상 3월 14일 수요일 난 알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